いいうちでした。
あ、ありがとう。
バイバイ。
ありがとう。バイバイ。また韓国行くわ。
はいはい。
日本来た時また連絡して。
はいはい。
ありがとう。
バイバイ。엄마가 그 초등학교 선생님이라서 일찍 출근해야 돼갖고 집에서 일곱 시에 나왔거든요. 그래갖고 지금 잠이 좀 부족한 상태인데, 아니 어제 그 바로 잤어야 되는데 그 나는 솔로 본다고 잠이 다 깨뿌가지고 새벽 세 시쯤 잤나? 그래갖고 한 세 시간밖에 못 잔 것 같습니다. 지금 마음 같아서는 더 자고 싶은데 어디 잘 데가 있어야 말이지. 한국이었으면 저기 어디 사우나라도 가가지고 부족한 잠을 채우고 일할 텐데 약간 가랑비 같은 게 옵니다. 비를 잠깐 피하도록 할 건데 적절한 게 있네요. 뭐 어쨌든 즐거운 시가 여행이었습니다. 이제 교토 가가지고, 아니 근데 교토가 생각보다 엄청 가깝더라고. 지하철 타고 한 이십 분이면 가는 것 같던데 오히려 지하철역까지 걸어가는 지금이 더 오래 걸리고, 교토는 하도 가가지고 이제 굳이 갔던 데를 또 갈 필요는 없잖아요. 그런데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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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고교 동문 친구들이 교토에서 만나자 해가지고 겸사겸사 갑니다. 가서 이제 뭐 동문회 하는 거지 뭐. 하, 교토 오늘 묵을 게스트하우스 도착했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요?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숙소에서 좀 칠링 좀 하다가 체력을 좀 보강해갖고 슬 나와봤습니다. 그 고교 친구 에이케이에이 crypto trader가 교토역에 곧 도착을 한다 해가지고 만나갖고 이제 간단히 이제 술을 마실 생각입니다. 이틀 연달아 마신 음주로 인한 내상이 좀 쌓여있기 때문에 오늘은 가볍게만 마시기로 하겠습니다.
어, 놀래라.
어?
어?
자기소개 먼저 해주시죠.
私は友達よ.
아, crypto 수익 어떻습니까 요새?
Crypto는 이제 한 잠깐 쉴 때죠.
아, 그만두셨나요?
아, 그만둔 거 아니고
들고 있다.
홀딩이라고 하지.
아, 오늘 어떠셨나요? 오늘 하루?
힐링 캠프였는데 사람이 너무 많더라.
예.
내가 딱 느꼈어. 한국인, 중국인, 일본인 구별하는 방법. 중국인은 떼로 다니고 한국인은 사진만 찍고 있고
아, 아, 일본인은요?
일본은 조용히 그냥 혼자 있고.
아, 일본이 제일 선진국이고.
<laughs>
아니, 아무런 계획이 없노.
어디 체력 고갈로 인해서 지금 빨리 들어가서 맥주 한 잔 먹고 싶은데.
사이버 트래블 끝낸 거 아니었나? 아, 제 이고 일본 시민의식에 대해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길거리가 깨끗하네. 아, 내가 아마노 하시다테 그쪽 위쪽을 갔었는데 거의 일본 삼 대 절경 중에 하나입니다.
응. 아. 일본 삼 대, 교토 삼 대 절경이 아니고.
어. 일본 삼 대 절경 중에 하나.
어.
근데 딱 여기서 나와가지고 니코틴이 좀 부족해서 담배 어디서 피냐고 물어보니까 여기는 담배를 못 핀다고 하던데.
예. <laughs>
<laughs> 가서 구글 맵으로 쫙 평점 높은 곳 위주로 한 번씩 가자.
응. 펍 크롤이야?
아, 지금 나마비루 한 잔을 먹어야 정신이 깰 것 같아. 너무 어지러지라.
아, 일본 첫 나마비루인가요, 혹시? 아, 어제 먹었지?
아니, 어제 역 가가지고 그냥 바로 나마비루 후타츠
후타츠?
들어갈래?
들어가자.
근데 이 약이 읽을 수 있나?
대충 읽을 수 있다.
아,
なんかおすすめとか有名なメニューありますか？
おすすめですか？あ、いやーと一番うちがあれしてるのはポテトサラダです。
ポテトサラダ。
はい。新しくできたメニューやったらチャーシューエッグとか、結構、はい。
あ、じゃあこれもお願いします。
見た目チャーシューエッグで、はい。
はい。ポテトサラダ。
유튜브 보니까 많이 먹더라고.
이미 다 보고 왔어?
오사사 보니까 포테토 사라다 많이 먹더라고. 나 오사사 덕분에 오사카 오는 사람들이 진짜 한 일 점 오 배는 늘었다.
예. 뭐,
안에서? 아니 근데 옆에 안 피는 사람들은 개안노.
ポテトサラダです。
어.
お待たせしました。
이게
그래도 물 같은 거 좀 부어야 되지 않나?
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, 이거 한 번에 털어도
손가락에 힘도 없다.
한국인은 다 사진 찍고 있다는 말이 꼭 들어봤노?
私は韓国人.
Thank you.
아, 이거 그거네.
한, 아, 여, 여, 옆에 여자 두 분 앉았는데.
수육이네, 수육. 완전 이거 술안주네.
아, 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조금 조금씩 팔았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약간 위험한데?
왜?
너무 맛있는데.
아, 아, 오늘 폭주의 위험이 있어?
오히려 먹을수록 피로가 풀리는 것 같네. 너무나 하이볼을 후타츠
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
아, 사진 찍어야 된다.
아니, 리얼 한국인이야?
내가 또 저명한 투자자잖아.
어.
딱 말하자면 웹툰 주를 모아야 돼.
웹툰 줄을 뭐 알아?
지금 한국 드라마 터졌지, 영화 터졌지, 케이팝 터졌지. 그 다음 뭐겠?
웹툰 웹소설이네.
딱 그거지. 오마이. 아니 근데 좀 추천 잘했노. 오, 오스메?
어.
뭐였지?
おすすめおすすめ.
오스메.
아니 근데 카라오케 카라오케 왜 이래 안 나오노?
근데 하긴 하나. 맞네.
까먹은 거 아니지?
까먹은 거야?
혐한이가 이게 말로만 듣던.
당한 건가?
동생 우리
아, 唐揚げも注文したんですけど。 아, はい. 까먹었노.
까먹었나?
백 퍼센트다.
이게 교토식 화법인가?
아, 교토식 화법까지 공부를 하고 왔어요? 아, わかりました。はい、大丈夫です。
까먹었다. 조금 불편하네. 근데 만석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아니, 이해를 해줘?
또 난 메이와크 문화 중시자로서
아, 메이와크 문화까지 검색을 했어?
이 새끼들 안 나가나 보다 이러면서 주는 거 아이가?
갓 튀긴 카라아게야?
맛은 있노?
아, 그랬어. 비에이치씨 매운 후라이드보다 맛있음.
핫후보다 맛있노?
핫푸보다 맛있어.
근데 약간 내가 간 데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본 시키면 좀 늦게 나오더라.
우리가 빠른 거예요.
아, 우리가 빠른 거지. 한국인 구별법 이.
어.
버스에서 도착하기 전이나 지하철에서 도착하기 전에 일어선다.
일어선다. 비행기도.
근데 진짜 일본인들은 딱 버스 도착하니까 딱 내리더라고. 내 생각에 교토를 제대로 느끼려면 일주일도 짧다. 진짜 한 달쯤 있으면 나 교토 이제 안 와도 되겠다. 일본 최고 단점이다. 영어를 못한다. 아니 could you tell me를 못 알아듣던데.
아니, 우리 <laughs> 일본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크래프트 비어입니다.
약간 원 가게를 좀 찍고 싶긴 하네.
뭔데요? 어, 한국인이야?
아, 어쩔 수 없는 가고쿠진인가?
사백 엔짜리 오토시 사천 원짜리 안주 한번 먹어보자.
약간 관광지 사천 원 안주 치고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나름 사시미 아이가 이거.
타다끼네, 타다끼.
그거랑 토프?
토fu. 아, 진짜 펍 크롤 하고 있네.
나름 이것도 재밌는데? 오모시로이 한데?
이자카야 크롤이고.
근데 언제 나오노? 교토식.
교토, 교토시.
우리가 너무 지금 한국식 빨리빨리 문화에 첫날에 돈가스 먹었을 때도 거의 한 사십, 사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.
우리가 빠른 거다. 우리가 빠른 거다. 음. 그거는 많이 기다린 거 아이가? 일본이 뭐 오뎅 해봤자 부산 오뎅을 이길 수 없지 않나요?
삼진 어묵이 지방이지.
아니, 오뎅을 빚어가지고 막 쪄서 오나?
의아하네 약간.
교토식 화법이야?
빨리 먹고 나가라 이건가?
아, 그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ゆっくりどうぞ。
아니 도대체 뭐, 뭐가 여섯 개라는 거고? 달걀도 포함되는 거고 혹시?
무, 토프, 어, 닭날개, 간.
닭날개. 저 빨간 건 뭐고?
일단 이거 하나씩 먹어보자. 뭔지 모르겠는 거.
뭐고 이거? 아니 뭔지도 모르고 그냥 먹어보네. 간 아니다.
뭔데?
곤약이다. 한 잔 더 시키라는 무언의 아빠가 있.
화법이 다르긴 하네. 근데 국, 육수는 괜찮다.
육수가 개하나 버려?
어, 먹어봐봐.
아, 다르긴 하노.
어, 마무리 육수로 그냥 소주 한 병 가능이다.
범일동의 포장마차 오뎅 국물보다 맛있노.
어.
다이콩, 다이콩. 어, 무 맛있노.
와, 시그니처네. 이 정도면.
시, 시그니처 Our pride야?
어. 어.
여섯 개 중에 하나를 삶은 계란으로 퉁치는 거는 좀
만약 우리가 한국인이 아니었다면 일본인이었어도 이랬을까?
아니 생각해보면 구백오십 엔이었다 이거.
정확하게 계산해볼게.
어.
팔천육백.
팔천육백 원이야?
이렇게 생각하면은 정말로 국물만 따져도 <laughs>
나쁘지 않노? 아니 팔천 원짜리 하나 시켜갖고 아까 또 시키냐고 물어본 거예요 뭐.
이것이 교토식 화법.
또 뭐.
오마이.
아니 계속 팔로우. 이게 언제 끝나는데 이거? 이게 뭐고?
뭐고?
이거 뭐고?
뭐라는데? 분노하고 있다고? 아니 이런 말을 왜 하는데?
그러니까 바로 콜 해버리지.
아, 바로 콜을 해버려?
여보세요? 아니 그 형님 그 지인이 그 인스타 닫으라고 댓글 달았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? 댓글을 굉장히 좀 심하게 달았던데 기분 나쁠 정도로. 어떤 여자였어요. 예. 아 그럼 그냥 닫을게. 아씨 나는 뭐 안 하면 되지 뭐. 에에 에에. 아니 친구 와이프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뭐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네.
아, 아.
아니 이미 합의된 상황에 대해서 뒷말이 안 나오게 해야 되지 않나?
아, 아. 이제 어떡하실 예정이죠?
사 차 안 가나?
아니
근데 딱 봐도 약간 독해 보이지 않나? 약간
가자 가자 가자. 기다리라는.
어, 이 층 보고 온다. 다르긴 하네.